시작해요? 네. 아, 네. 음, 여러분 쪽집게 강의 시리즈 신박한 예지몽 사 탄. 아, 사 탄? 사 탄 하니까 별로 안 좋은데 그게 아니라 그 여러분 네 번째 여러분 선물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시간은요. 두 문제, 두 문제, 두 문제. 그러니까 일곱 문, 문제로 치면 일곱 번째, 여덟 번째가 되겠네요. 교육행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행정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교육행정은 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는 게 먼저 조직론, 그리고 지도성, 그리고 장학. 이 파트가 트라이앵글로 땡땡땡땡땡 계속 문제가 나고 있죠. 그 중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지도성과 장학, 사실 이 조직론이 가장 핵심이죠. 이 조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의 리더십과 그들의 전문성과 관련된 게 장학이기 때문에 이제 매우 중요한데, 그 중에서 지도성 한 문제, 장학 한 문제를 우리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이 문제인데요. 여기서 이제 학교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말 속에서 이게 어떠한 지도성인지 주로 이제 명칭과 개념을 물어보고 뭐 실천 방안이라든가 장단점, 특징 이렇게 물어봐야 사 점인데요. 행정 파트는 주로 삼 점으로 많이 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개념을 쓰고 그 개념, 개념 쓸 때는 한 두 줄 정도는 언급이 돼야 돼요. 그리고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두 가지를 제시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 포인트가 실천 방안 들어갈 때는 정확하게 개념과 함께 지문의 흐름이라든가 아니면 그 대주제와 관련된 내용을 언급하는 게 거의 여러분 감점 요소가 제로로 작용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학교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구체적으로 인간이 지니는 의미 추구 욕구, 여기서 게임은 끝났네요. 이것을 북돋아 안전한 학교를 만들고자 캠페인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이게 지도성이니까 사실 지도성을 여러분 공부하실 때 세 개의 패러다임으로 공부를 하셨을 거예요. 하나가 전통적인 지도성, 그리고 상황적인 지도성, 그리고 대안적인 지도성. 사실 과거 기출문제 중에서 전통적, 카리스마적 지도성에 대해서 하나 출제가 된 적이 있고요. 상황적 지도성은 크게 두 개, 하나가 피들러 상황의 호의성 봐야 되고, 두 번째가 성숙도를 갖고 보는 허시 앤 블랜차드. 그리고 대안적 지도성은 사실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날 확률이 가장 높은 건 크게 네 가지가 있는 거예요. 네 가지, <laughs> 네 가지. 저 버릇이 없진 않은데 <laughs> 예의가 이제 아주 있는 사람이요. 여기 보면 네 가지가 뭐냐면 변혁적, 그리고 초우량, 문화적, 분산적. 변혁적, 초우량, 문화적, 분산적. 요 네 가지 중에서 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변혁적, 초우량, 문화적, 분산적 이렇게 나오는데, 변혁적이 이게 이제 번스, 바스, 특히 번스 같은 경우는 이게 교환적 지도성과 변혁적 지도성을 이렇게 구분을 해줬고, 변혁적 지도성의 요소를 누가? 바스가 연구를 하죠. 그게 출제가 됐고요. 초우량, 심스, 만스 등장하고 문화적, 이제 커닝햄, 그래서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이 초우량, 이 변혁적 같은 경우는 흐름으로 봤을 때 도덕적인 리더십 흐름이고요. 초우량 같은 경우는 자율적 리더십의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가지는 교원 조직 자체가 전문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합당한 리더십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출제 확률이 매우 높아, 매우. 그리고 문화적이고 분산적인 요 지도성 같은 경우는 학교 조직이 갖고 있는 특성 중에서 이완 결합체적인 조직이 있죠. 물론 이 이완 결합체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나름의 장점과 단점을 갖고 있고, 이건 조직론에서 여러분 중요하게 챙겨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완 결합체라고 하는 것은 상호 어때요? 이렇게 모래알처럼 흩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조직에 적합한 지도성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문화적 지도성이고 하나가 분산적 지도성입니다. 그래서 오늘 출제된 것은 이 중에서 문화적 지도성이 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툭툭툭 말 타고 왔습니다. 빨리 왔죠. 여러분, 이 문화적 지도성은 이제 중요한 게 학교가 어쩔 수 없이 학교 조직은 이완 결합체적인 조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각 교과마다 어? 서로 독립성을 유지해야 되고, 또 이완 결합체적인 조직이 창의성을 발휘하기에도 매우 좋죠. 하지만 학교가 강력하고 확고하게 결합을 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죠. 조직은 하나의 목소리를 내고 그리고 어떤 비전이라든가 가치를 공유하면서 한 곳을 바라봐야지 이 조직이 발전할 거 아니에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보세요. 인간이 의미 추구 욕구를 가지고 있고 이를 충족시켜주면 학교가 어때요? 우리가 어, 그러니까 좋은 방향으로 그리고 원하는 방향으로 효과적인 학교로 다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지도성으로서 우리가 문화적 지도성을 이야기할 수 있고, 학자가 등판하면 커닝햄, 그레소 이런 학자들이 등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학교 조직은 이완 결합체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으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미 추구 욕구를 북돋아 줌으로써 어때요? 하나의 학교 문화를 형성해서 효과적으로 조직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이끌어주는 지도성으로서 이 개념을 써주고, 구체적인 실천 방안으로는요.
비전과 가치를 공유해 주는 거 매우 중요하고요. 교육 공동체 또는 구성원 모두가 참여해 주는 게 매우 중요한 아주 이제 포인트가 이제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참여를 했기 때문에 리더십은 어때요? 모두가 다 공유하는 게 되겠죠. 사, 사실 보면 문화적 지도성의 요소들은 너무너무 많고요. 도덕적 지도성이라든가 이런 것들과 중복되는 게 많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비전과 가치, 그걸 갖고 문화를 만들고 참여하는 문화, 그리고 공유된 리더십을 실천하는 문화, 그래갖고 이제 그런 것들이 포인트가 돼서 그것을 갖고 이 지문의 내용과 함께 플러스해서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써주시면 완벽한 답안이 되는 거죠. 그럼 모범 답안 확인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요. 지문의 학교장은 조직 문화 풍토의 변화를 통해서 조직의 효과성을 개선하려는 문화적 지도성을 발휘하고 있다. 문화적 지도성 개념 들어갑니다. 학교가 구조적으로 비록, 비록 이완 결합이지만 문화적으로는 확고하게 결합될 수 있다고 전제하기 때문에 폭넓은 실천 방안들을 생각해 볼 수 있다. 구체적으로 여기서부터 이제 실천 방안 들어가는 거예요. 안전교육에 대한 지문에서 이걸 언급하고 있잖아요. 이러한 비전을 모두가 공유하고 학교장은 교사들의 교육활동을 신뢰하고 지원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교사들은 서로 연구하는 동료관계 속에서 학교의 안전교육 전반에 폭넓게 참여할 수 있을 것이다. 또는 어, 공유된 리더십을 실천할 수 있을 것이다. 지문 내용 언급하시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진 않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용을 읽고 이게 문화적 지도성이다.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인간이 지는 의미, 추구, 욕구. 요 말이 들어가면 이거 빼박! 뭐예요? 문화적 지도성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여기서 제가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에 두 번째 문제 기대해 주세요.